두 번째 스테이지 보통 난이도입니다. 진주 삼십 개 수집, 피격 횟수 제한 삼 회의 미션이 있습니다. 시작하시면 내리막길과 동시에 해초가 나와요. 점프, 점프, 진주 먹어주고 이 단 점프, 하강, 이 단 점프, 하강. 점프로 진주 먹어주고 점프, 이 단 점프, 하강, 점프. 여기서 이 단 점프 두 번 후 하강, 착지와 동시에 점프. 발판의 첫 부분을 밟아 아래 해초 피하기가 쉽습니다. 이 단 점프, 진주 먹어주고 점프, 하강, 진주 먹어주고 점프, 하강, 점프, 하강, 점프, 하강. 여기 진주 먹자마자 점프, 진주 먹자마자 점프, 진주 먹자마자 점프. 여기부터는 놔두면 알아서 갑니다. 여기는 이 단 점프, 하강, 이 단 점프, 하강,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, 하강, 이 단 점프, 하강, 점프, 슬라이드, 이 단 점프, 하강, 점프, 슬라이드. 위로 올라와주면 물고기 나옵니다. 점프로 피해줍니다. 진주 먹고 점프, 진주 먹고 점프, 진주 먹고 점프. 여기선 슬라이드로 피해줍니다. 진주 먹고 쭉 가서 하강, 슬라이드, 슬라이드, 점프. 보호막 써줘요. 절대 맞고 죽을까봐 쓴 게 맞습니다. 살려주세요. 여기선 이 단 점프, 하강, 이 단 점프, 하강, 이 단 점프, 하강, 이 단 점프, 슬라이드. 여기선 가속을 받은과 동시에 점프로 진주 먹고 바로 하강해서 한 번 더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 가속 받자마자 점프 하강, 받자마자 점프 하강. 근데 하나는 놓치고 그냥 또 들어맞았죠? 이렇게 하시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존내 어렵죠?
나도 구독, 좋아요 받을 줄 아는데 구독, 좋아요 받았으면 좋겠다. 아니, 다, 그, 다, 다, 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구독, 좋아요 많이 그냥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, 눌러주시면 감, 감, 감사, 감사하겠습니다.